어떤 조직을 보면은 이제 위에 뭐 제일 위에 선배부터 이제 가장 밑에 후배까지 있을 텐데 처음 들어온 사람의 의욕이 100으로 들어와요. 근데 앞에 하고 있는 사람 의욕 50 정도 일을 하고 있으면 같이 의욕이 줄 수밖에 없거든요. 위에 하는 사람 보고 그만큼 해야 되는구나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들어가 봤더니 아, 내가 훈련을 한 10 정도 해야 되는 생각하고 왔는데 여기 한 7만 해.
네네. 음.
그럼 이제 7이 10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잘하신 것도 많아요. 이 8월까지 상위권에 올라가게 한 거는 분명히 감독님 공이 큽니다.
음.
그렇게 하는 건 분명히 감독님 잘하신 게 맞는데 다만 후반기에 2할 3푼으로 내려앉은 것도 감독님의 어떤 실책이 없다고 말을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럼요.
예, 다만 이제 선수가 무너지는 게 보이는 시점에서는 약간 고집을 내려놓으실 필요가 있거든요.
음.
대표적으로 올 시즌 손호영 선수인데, 그러니까 손호영 선수가 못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선수 본인이 너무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음. 음.
누구보다 절실한 선수다 보니까 본인이 그런 끝없는 부진에 빠지기 너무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팬으로서는. 이 선수가 진짜 성실하고 열심히 하는 선수인데 사실 본인이 제일 힘들잖아요, 보는 사람보다는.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선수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보기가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이 얘기도 좀 나눠보고 싶은데, 우리가 FA로 롯데에 오는 선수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 선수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롯데자이언츠의 훈련량이 좀 적다라는 얘기를 좀 공통적으로 인터뷰 때 하거든요.
그렇죠.
모든 선수는 아니지만 확실히 좀 훈련량이 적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좀 보세요?
일단은 그 얘기는 뭐 저도 뭐 지금 방송을 하는 입장이니 사실은 일반 팬들이 그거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기는 힘들어요. 왜냐면 우리가 훈련을 직접 뭐 현장을 본 것도 아니고 훈련을 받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요. 뭐 해본 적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야구를 안 해본 사람들이 엘리트 선수들에서 뭐라 하는 건 사실 좀 웃긴 거긴 해요.
그치, 그치.
근데 이제 그 얘기가 처음 좀 오피셜하게 나왔던 게 민병헌 선수가 이제 왔을 때, 예, 2018년 시즌에 이제 두산 왕조에서 왔잖아요.
민병헌 선수. 그럼 좀 됐네요. 그렇죠.
그때 왔을 때 민병헌 선수가 아, 여기는 너무 운동을 안 하는데 이런 뉘앙스를 직접적으로 처음 했어요. 그 이후로 벌써 거의 10년에 가까운 시간이 지났는데 뭐 민병헌 선수라든가 김상수 선수라든가 김민 선수 전부 다 상위권 팀에서 온 선수 똑같이 훈련량이 모자라다는 얘기 공통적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 말인즉슨 객관적으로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네.
뭐 제가 눈으로 확인은 못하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뭐 체제 개선을 해야 되는 건 맞지 않나.
아.
왜냐면
근데 체제 개선 얘기를 하셨지만 2018년만 보고 얘기해 봅시다. 그러면 그때부터 지금까지만 해도 감독도 바뀌었고 단장도 바뀌었고 선수들도 좀 유입이 되면서 변화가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수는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거는 이 롯데자이언츠 갖고 있는 문화의 문제인가? 라고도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것도 뭐 조직 구성원이 아니면 함부로 얘기하기는 힘든 일인데 어떤 조직을 보면은 이제 위에 뭐 제일 위에 선배부터 이제 가장 밑에 후배까지 있을 텐데 처음 들어온 사람의 의욕이 100으로 들어와요. 근데 앞에 하고 있는 사람 의욕 50 정도 일을 하고 있으면 같이 의욕이 줄 수밖에 없거든요. 뭐 다들 이제 회사 생활에 조직을 해보셨겠지만 위에 하는 사람 보고 그만큼 해야 되는구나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들어가 봤더니 아, 내가 훈련을 한 10 정도 해야 된다 생각하고 왔는데 여기 한 7만 해.
네네. 음.
그럼 이제 7이 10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점진적으로. 근데 그런 것들이 뭐 지금도 미야자키 일본 가갖고 훈련하고 있지만 몇 장의 사진이지만 사실은 조금 아, 이게 훈련을 진짜 열심히 하는 게 맞는가 좀 의심스러운 사진들이 좀씩 있거든요.
음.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 현지 일본 팬분이 이제 찍은 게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저는 가장 좀 아쉬운 게 얼마 전에 체력 측정한다고 달리기를 시킨 적이 있습니다.
예.
달리기를 측정을 한 10km인가 하는데 일단 뭐 기록이 50분 이내 나오는 건 사실 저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달리기를 측정하는 훈련을 하는데 휴대폰을 들고 노래 들으면서 운동을 한다? 이거는 저는 좀 이해하기 힘들더라고요.
음.
지금 미야자키 사진도 보면은 훈련 시간인데 선수들이 폰을 들고 다니고 있다. 이런 거는 조금 기본적인 자세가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음. 어.
네, 그냥 운동에 100% 전념을 하려면 운동하는 시간만큼 사실 폰을 내려두고 운동하는 게 맞지 않나?
음.
라는 생각이에요. 뭐 그 외적인 부분들은 뭐 다 큰 성인들은 그렇다 치지만, 네.
그렇죠. 그러니까 회사원으로 치면 우리가 근무 시간에 다른 짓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무 시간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근무 시간에는 이제 근무와 관련된 업무를 봐야 되고, 그다음에 뭐 10분 쉴 때 만질 수 있겠지만 이게 근무 중에도 이게 동일하게 같은 행동을 한다면, 다른 업무를 한다면 그건 잘못된 거니까 이걸 야구에 빗대어서 얘기했을 때는 확실히 문제다.
그렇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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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게 좀 마음가짐이 아닐까.
마음가짐.
그러니까 기록을 재는 달리기를 운동을 하는데 노래를 들으면서 한다? 그거는 전 솔직히 좀 이해가 좀 잘 안 되거든요. 예.
그렇군요. 그러면 좀 어린 선수들 얘기 좀 해보죠.
네.
우리 특히 뭐 윤나, 고황손 뭐 이런 특정 선수의 이제 성만 따서 붙이긴 하는데 이분들은 그래도 약간 뭐 들쭉날쭉하긴 하지만 그래도 올해 좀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아, 그렇죠. 예.
어떻게 평가하세요?
일단 저는 제 방송에 많이 얘기했지만 윤나고 선수하고 황손 선수는 떼야 됩니다.
네. 왜요?
일단 나이 차이가 제법 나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윤나고 선수들은 2003년, 2002년 이때 선수들이고 나이가 황성빈, 손호영 선수는 97년생, 94년생이래요.
예.
그러니까 황성빈, 손호영 선수 유망주 나이가 아니고 이미 나이가 30이 넘거나 30줄에 접어든, 그러니까 이미 이제 기량이 만개해야 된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 선수들을 어린 유망주라고 얘기를 할 수 없고요.
아. 음. 네.
나이가 30인데 어떻게 어린 유망주입니까? <laughs> 네.
그렇죠.
윤동희, 고승민, 나승엽 선수는 저는 뭐 팀의 핵심 선수들이 맞다고 생각하고요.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고 늘 생각을 해요. 물론 윤동희 선수는 올해 부상 때문에 그렇지 사실 비우의 성적은 더 좋아졌거든, 작년에 비해서.
네.
근데 이제 워낙 팬들이 기대치가 크고 또 올해 좀 부상으로 빠진 게 좀 있다 보니까 좀 못해 보인 거지.
음.
윤동희 선수 계속 잘 발전을 하고 있어요. 근데 나승엽, 고승민 선수, 특히 나승엽 선수 올해 많이 부진을 했죠. 많이 부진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좀 흔한 어떤 2년차 징크스라고 봐야 되지 않나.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첫 해 신인 시즌이고 2년, 3년 군대, 작년에 뛰고 올해가 이제 실질적인 2년 차라고 봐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일단 거기서 좀 뭐 견제도 있었을 것이고 작년하고 다르게. 그 다음에 뭐 수비적인 것도 사실은 또 부상이 한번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예, 눈 쪽에 오는 공에 대한 트라우마 같은 게 있지 않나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좀 느꼈거든요. 예, 그러니까 수비하는 거 보면 글러브로 얼굴을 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을 제대로 못 보는 게 연속적으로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그 공포가 있지 않나 지금으로서. 근데 기본적으로 자질이 있는 선수라서 뭐 저는 반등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가장 나승엽 선수의 장점은 그거거든요. 선구안이 좋다. 근데 선구안은 올해도 좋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더 잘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벌써부터 뭐 얘는 안 된다 이런 분들도 많은데 그거는 너무 좀 가혹한 평가인 것 같고, 예. 고승민 선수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올해는 너무 고생을 많이 했죠.
아, 고승민 선수 어때요?
수비 포지션을 사실 현대야구에서 포지션 3개를 유의미한 이닝수를, 경기수를 출장을 한다는 게 사실은 잘 안 보이는 일이거든요. 근데 2루, 1루, 우익수를 전부 다 경기를 못해도 30경기 이상씩 다 나갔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되면 사실 컨디션 관리하기 쉽지가 않고 그게 어떤 시즌 전에 예정된 것도 아니고 2루로 나오다가 나승엽 선수가 빠지니까 1루로 보냈다가 나승엽 선수 다시 써야 되니까 외야로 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준비되지 않은 포지션 이동이기 때문에 본인이 컨디션 관리가 굉장히 어려웠을 것이다. 그리고 그 포지션에 따라서 타격 성적이 유의미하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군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외야로 보냈을 때 성적이 유의미하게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표본 타석수가 적지 않았거든요. 그런 거 봤을 때 어찌됐건 자리를 한 개 정해놓고 그냥 뭐 내야든 외야든 그런 식으로 가면 충분히 잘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보여준 게 없는 선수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네.
네. 전준우 선수는 뭐 부상에서 복귀해가지고 내년에는 또 괜찮은 모습 보여주겠죠?
네. 사실 나이가 이제 86년생 선수이기 때문에 뭐 언제 사실은 좀 내려가도 이상한 나이는 아니고 사실 팀이 건강하려면 전준우 선수한테 우리가 어떤 중심 타선으로서 기대를 하고 그건 사실 욕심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 연차가 되면 전준우 선수가 한 6번, 7번 정도, 사실 스타팅도 맨날 나오는 것보다는 약간 이제 반주전 정도를 하면서 이제 후배들이 못할 때 좀 채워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지금 팀의 모양새가 전준우 선수가 기둥이 돼줘야 되는 모양새에 그쳤단 말이에요.
네.
그거는 뭐 앞에 말한 윤동희, 나승엽, 고승민 선수가 기대만큼 올 시즌 뭐 성장을 또 못한 것도 있겠지만 물론 계속 잘해주면 제일 좋겠으나 만약에 조금 이제 그런 부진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이제 aging curve가 와도 그거에 대해서 막 팬들이 너무 실망하시진 않아야 되지 않는가. 쉽지 않죠.
네.
쉽지 않습니다, 사실 시간이라는 게.
그렇죠.
네.
aging curve를 무시할 수 없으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투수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번에 저는 윤석민 선수가 마지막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초반에는 좀 빛을 못 보는 선수였다가 이제는 빛을 보나 싶었거든요.
아, 그렇죠. 예. 네네.
투수 평가는 어때요?
일단 뭐 좋은 점을 먼저 얘기하면 기대를 생각을 전혀 못했던 선수들이 유의미한 활약을 보였다.
네.
윤성빈 선수부터 해가지고 필두로.
누구죠? 윤석민 선수.
그러니까 양적으로는 올 시즌 굉장히 사실 좋은 투수들이 많았습니다. 늘 잘해주던 김원중 선수를 필두로 해가지고 사실 최준용 선수도 부상 복귀 첫 해인데 기대 이상으로 굉장히 잘해줬다고 보고요.
네.
정철원 선수도 작년에 안 좋았는데 트레이드 와가지고 어찌됐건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고요.
이제 두산에서 왔죠.
네. 그리고 뭐 정현수 선수는 뭐 말할 것도 없고 82경기나 나왔으니까요.
네.
뭐 김광현 선수 작년에 사실은 거의 잘 모르던 선수였는데 올 시즌 굉장히 중간에서 많은 역할을 해줬고, 뭐 박진 선수도 있고 윤성빈 선수도 사실 모든 팬들이 거의 이 선수를 1군에서 공 던지는 거 볼 수 있을까?
맞아요. 네.
라고 생각을 다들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올 시즌 처음 선발에 나와서 9점 줬잖아요.
네.
9점 줬는데 저는 그거 보고 약간 제 소망이 윤성빈 선수가 1이닝만 자기 공 정확하게 던지는 거 보고 싶다. 그러니까 이 선수가 비록 뭐 더 잘 못해도 그 정도로 사실 좀 기대를 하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내려놓음이 있었군요.
근데 이 선수가 이제 자기 역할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런 거 봤을 땐 그런 수확은 충분히 있었다. 그리고 그거는 분명히 이제 뭐 감독님의 공도 크고 또 같이 영입한 김창진 코치의 공이 굉장히 크다고 봐요.
음.
다른 말로 설명이 안 되거든요, 그거는. 네.
음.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많은 투수들을 어찌됐건 좀 기대가 없던 선수들을 좀 잘 하게끔 육성을 한 건 좋은데 홍민기 선수도 있었고 그런 선수들을 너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안 아끼고 써서 그 만든 만큼 힘들게 만들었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무리를 시켰죠.
음.
그래서 사실 내년 시즌에 똑같은 퍼포먼스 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많은 경기에 나왔고 또 단기간에 너무 잦은 등판을 했기 때문에 사실 앞에 말씀드렸던 뭐 최준용, 정철원, 뭐 정현수, 김강 이런 선수들이 내년 시즌에 조금 부진하다고 해서 우리가 막 아쉬운 소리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너무나 많은 경기에 나왔고 무리를 했기 때문에 그게 좀 그 명과 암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잘한 건 어찌됐건 기대를 좀 못했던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한 건 굉장히 좋은데 다만 그런 선수들이 내년에도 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걱정이 되게 만들었다.
음.
<laughs> 네.
그렇군요. 그러면 김태형 감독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2년 동안 지휘봉을 이제 맡으면서 잘 꾸려간다고 했지만 결국 2년 동안 7등이거든요.
그죠. 뭐 결과는 같으니까요.
네.
일단은 뭐 제가 제 방송에서 늘 얘기했던 게 감독은 결국 책임지는 자리거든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이유를 막론하고 결과가 안 나오면 책임을 져야 돼요. 근데 어찌됐건 결과가 안 좋단 말이에요. 제자리 걸음이죠. 제자리 걸음인데 잘하신 것도 많아요. 일단은 어찌됐건 8월까지 상위권에 올라가게 한 거는 분명히 감독님 공이 큽니다.
음.
그렇게 하는 건 분명히 감독님 잘하신 게 맞는데 다만 후반기에 2할 3푼으로 내려앉은 것도 감독님의 어떤 실책이 없다고 말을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럼요.
예. 그래서 그런 건 아쉽고 다만 이제 선수들을 많이 발굴을 해서 어찌됐건 유의미한 궤도에 올려놓은 건 분명한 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본인이 어떤 이 선수는 될 것이다.
음.
그러니까 본인이 픽한 선수에 대한 무한 신뢰가 있는 편이고 그게 소위 믿음의 야구라고 하죠. 예. 근데
그게 한화이글스에서도 이제 김경문 감독이 김서현 선수에게 보여줬던 게 좀 믿음의 야구 부분인데 이게 성공하면 좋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뭐 야구는 뭐 결과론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도 맞지만 이 보는 이 팬분들은 마음이 타가잖아요.
깝깝하죠. 예.
이게 사실 믿음의 야구라는 게 뭐 양날의 칼처럼 장단점이 있겠다만 사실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맞나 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거는 감독님의 야구관이기 때문에 사실 뭐 팬들이 뭐라 할 수는 없는 부분인데, 다만 이제 선수가 무너지는 게 보이는 시점에서는 약간 고집을 내려놓으실 필요가 있거든요.
맞아요.
대표적으로 올 시즌 손호영 선수인데, 그러니까 손호영 선수가 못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선수 본인이 너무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누구보다 절실한 선수다 보니까 본인이 그런 끝없는 부진에 빠지기 너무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팬으로서는. 이 선수가 진짜 성실하고 열심히 하는 선수인데 사실 본인이 제일 힘들잖아요, 보는 사람보다는.
그렇죠. 예.
근데 그러니까 선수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보기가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좀 내려놓으시면 좋겠다. 야, 어차피 뭐 어찌됐건 내년 시즌에 같이 가는 걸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조금의 그런 자기 철학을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훨씬 더 좋을 텐데.
네.
<laughs> 네.
맞습니다. 프로 선수가 어느 프로 선수가 성적이 부진한 걸 좋아하겠습니까?
그렇죠.
어느 그 자리에 가든 항상 열심히 하고 싶고 잘하고 싶은데 이게 감독님의 기대 또 팬분들의 기대가 이제 어깨 위에 올라왔을 때 엄청 무겁거든요.
그렇죠. 그냥 짓누르는 거죠, 그게.
예, 그것 때문에 더 부진에 빠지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감독님과 코치진께서 좀 잘 마련해 줘야 선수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예. 그렇죠.
뭐 저희가 지금 뭐 감독님에 대한 욕을 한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저희가 얼마나 사랑하면 지금 롯데자이언츠 유니폼을 입고 방송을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런 것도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 어쨌든 뭐 7등으로 끝나긴 했지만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롯데 팬분들께서는 그래도 내년에 어떤 희망을 좀 찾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
일단 희망편을 얘기하자면 그래도 전반기 끝나고 8월 초까지 상위권에 유지를 했고 저희가 플러스 13까지 갔어요.
네.
승패 마진을. 그 정도 가본 경험은 분명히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그 경험이 되게 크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도 하니까 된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 경험을 해봤다는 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근데 거꾸로 우리가 이렇게까지 갔는데 이렇게까지 무너진 애도 경험을 했으니까 그게 어떤 패배적인 생각으로 가기보다는 우리가 좋을 때니까지 올라갔는데 내려갈 때 어떤 부분이 안 좋았을까 이런 거 좀 생각을 하면서 좀 보완을 한다면은 그래도 뭐 저는 딱 5할만 하는 게 목표거든요.
그렇죠.
네, 그 이상은 어떻게 보면 뭐 외국인 선수의 활약 여부도 크고 뭐 사실 뭐 부상 여부도 크고 운적인 요소도 존재를 하니까 그런데 그냥 내년 시즌을 5할 승률을 목표로 한다 쳤을 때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한다면은 뭐 5할 승부는 충분히 우리가 뭐 목표로 삼을 수 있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에, 그러니까 시행착오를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네.
네.
좀 냉정하게 보면 사실은 이제 FA 시장이 열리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드라마틱한 전력 개선이 될 거란 기대는 솔직히 저는 안 하거든요.
내년에.
예. 그러니까 지금 뭐 거론되고 있는 뭐 선수들이 FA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사실은 그 선수들이 온다고 팀을 어떤 기둥뿌리부터 바꿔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너무 큰 기대보다는 그냥 점진적으로 나아지는 부분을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올 시즌에 결국은 체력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예, 근데 그런 8월에 그렇게 체력이 안 돼갖고 무너지는 거 우리가 봤으니 선수들도 그걸 알고 뭐 겨울 동안에 정말 체력 훈련에 정진을 해가지고 내년에는 그런 부분이 체력적으로 무너지지 않게끔 준비를 하는 거를 좀 뭐 기대를 하고 뭐 바라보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롯님이 지금 인터뷰하면서 했던 내용들을 정리해 보자면 선수들에게 바라는 거는 훈련을 임하는 태도, 그리고 체력 향상, 이거에 대해서 좀 중점을 두는 것 같고, 또 경기에 임하는 그 자세들을 좀 더 진지한 자세를 원하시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아롯님이 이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소개도 해주시면서 시청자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일단 유튜브에 네, 아이고 롯데야 라고 치시면 제 채널이 나오는데 이제 야구 경기 리뷰를 메인 콘텐츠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 시즌은 한 경기 말고 전 경기를 다 했습니다. 보통은 한 5분 10분 정도 다른 분들은 방송을 하신, 저는 좀 길게 20분 30분 정도 하고, 저는 좀 야구를 보면서 물론 야구가 기록의 스포츠요 데이터의 스포츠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야구는 사람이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무 기록을 상세하게 보는 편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물론 알지만 상세하게 이렇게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 게 그 데이터가 못 보여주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쪽의 얘기를 좋아하시면 아마 제 방송이 꽤나 맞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막 요새 뭐 sabermetrics가 어쩐지 이런 거보다는 그냥 기본적인 기록을 가지고 우리가 야구를 오랫동안 봤잖아요. 우리 선수들이 아 이런 부분이 더 잘할 수 있는데 지금 기록이 이렇게 나오는 거는 더 개선 여지가 있다, 이런 부분을 좀 보면 좋은 것 같고, 제가 알기로는 롯데 팬 유튜브 중에서 저만큼 야구장 자주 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경기 리뷰 중에서. 그래서 뭐 전 내년에도 그렇고 좀 경기장에서 그런 뭐 저의 리액션이든 좀 생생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고, 제가 또 동네 주민이기 때문에 그냥 가까이서 뭐 야구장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할인 행사를 한다 <laughs> 이런 소소한 어떤 이벤트들 그런 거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하여간 야구를 그냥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참 이제 자이언츠 식구잖아요. 그러니까 야구라는 게 참 재밌는 게 다 모르는 사이인데 같은 팀 야구 본다는 이유만으로 금방 또 가까워지고 마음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아무쪼록 뭐 우리가 야구를 잠시 안 보면 안 봤지 끊지는 못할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야구를 안 보면 안 봤지 팀을 바꾸거나 끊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어차피 평생 봐야 한다면 뭐 그런 식으로 좀 경기 외적으로 좀 즐기면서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야구를 사랑하다 못해 야구 유튜버가 되신 아이고 롯데야 채널을 운영 중인 아롯님과 함께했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토크로 이슈를 횡단하는 국토대장정이 되어보겠습니다. 아롯님 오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